어, 뭐, 이, 좀 뭐 이러냐. <laughs> 안녕하세요. 스마트헬스의 충스입니다. 에스모 통신사에서 장기간 또 이제 이용을 하다 보니까 조그만 선물 이렇게 또 보내왔네요. <laughs> 이런 선물. 아, 핑크픽한 선물을 하나 또 보내준, 어, Thank you, 네, 십 년이라는, 뭔가 thank you ten years 해가지고 이렇게 이쁜, 네, 선물을 하나 이렇게 보내왔는데, 과연 이 선물에는 또 어떤 게 뭘 담겼는지 솔직히 먼저 한번 뜯어봤지만 어떤 게 담겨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만나볼까요? 통신사에서 네, 이렇게 보내온 Thank you ten years 해가지고 이제 십 년 동안 장기 고객한테 제가 이번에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를 개통하면서 받은 선물이 되겠습니다. 이 선물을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진짜 한번 만나볼까요? 이렇게 한번 열어봐. 아하, 티 아너스 클럽 해가지고 Thank you for 뭐 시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에스케이텔레콤과 뭐 이제 오랜 시간 함께 해주신 뭐 티 아너스 클럽 고객님께 뭐 어, 깊은 마음을 뭐 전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네요. 첫 문자, 첫 통화의 설렘부터 지금까지, 그리고 앞으로도 모든 순간을 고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. 아, 네. 다시 예전을 생각하는 첫 개통하고 나서 첫 문자와 첫 통화를 보냈던, 네, 그 설렘? 뭐 이렇게 선물 주니까 또 이제 감사하기도 하네요. 일단은 제품 한번 봐볼게요. 뭐, 이, 좀 뭐 이러냐. <laughs> 또 스마트폰 증후군 생기기 전에 생기 키트. 와, 실내에서도 할 수 있는 뭐 약간의 스트레칭 같은 그 내용인 것 같아요. 스트레칭 밴드, 찜질 안대, 릴리즈 볼, 뭐 이렇게 hand exercise 뭐 이렇게 있고, 액정 클리너. 아, 꼭 액정 클리너까지. 음. 오, 이거 tubing 같은데? 어, 이, 이거 뭐야? 안대. 이렇게 안대도 이렇게 딱 넣어주고, 그리고 얘는 tubing이, 예, 우리 밴드. 아, 고무 냄새 좋다. 네, 이렇게 짱짱짱 하면서 운동할 수 있는. 그러니까 너무 느슨거리다 하면 이렇게 두 겹을 껴가지고 이렇게 하면, 아이고 짱짱거리다. 또 한 번 더 하면 <laughs> 아, 네. 그리고 찜질에 쓰는 이제 그런 이제 눈에 딱 이렇게 대는, 그러니까 이 안에 딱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눈에 탁 해 딱 내는, 아, 괜찮네. 그리고 무슨 마사지 볼 같은데, 어, 릴리즈 볼이라고 하네요. 이렇게 어깨 결림이나 뭐 이런데, 이렇게 허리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운동을 집안에서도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거. 발바닥 이거 마사지는 많이들 해요. 어, 골프공이나 그런 것들을 놓고 이렇게 바닥에다가 놓고 발로 이렇게 하면서 발바닥에 마사지를 하는 걸, 예, 런, 러닝한 사람이면 많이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이렇게 큰 거 있으면 좋긴 하네. 네. 근데 색깔이 금방 때탈 것 같은데. <laughs> 그리고 닦는 액정 클리너, 네, 그인 것 같고, 어, hand exercise인데, 와, 악력, 손에 아구 힘이라고 하나, 악력 그 운동도 해주고, 그 뒤틀림 운동도 이렇게, 오, 이거 운동 되네. 진짜 손에 힘이 딱 들어가지네요, 근육에. 그리고 확장 운동, 확장 운동. 손가락을 오므린 상태에서 제품 사이에 넣습니다. 손가락 마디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의 힘을 이용해 제품을 벌려줍니다. 이게 힘 다 가거든. <laughs> 네, 이런 볼도, 어, 디피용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. 찜질 안 되는 학생들, 그 직장인들, 인강이다 뭐 공부다 해가지고 그 눈도 피로 많이 오잖아요. 이렇게 딱 이렇게 찜질 해가지고 눈에 탁 올려놓으면 따뜻해지는 그런 안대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 오 년 이상의 장기 고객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네요. 오 년 이상을 쓰는 단 자체가 약간의 어려운 시기일 것 같기도 한, 합니다. 왜냐하면 대부분 번호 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요. 번호 이동 혜택이 좀 더 많으니까, 신규나 번호 이동이 좀 많으니까 아무래도 핸드폰 약정이 끝나는 이 년이 지난 시점 같은 경우에는 타 이제 통신사로 넘어가는 형태가 많다. 십 년 동안 충스는 그러니까 한 통신사만 팠네요, 계속. <laughs> 어, 그러니까 이렇게 선물도 좋긴 했지만 뭐 약간의 바보짓도 있죠. 왜냐면 한 통신사에 계속 있거나 그러면 그러니까 혜택 같은 게 별로 없다고 많이 얘기를 해요. 혜택이라는 건 이런 선물보다는 실질적으로 체감이 오는 통신요금이 할인이 제일 큰데, 어, 통신요금은 매번 새로운 요금제가 나오면서 계속 계속 오르죠. 아무튼 네, 일단 티-, 제일 많이 쓸 건 튜빙인 것 같습니다. 은근히 이렇게 오, 팔 쭉, 오, 시원하다. 오, 오, 팔, 팔, 팔 돌아간 줄 알았네. 이렇게 해가지고, 음, 네, 오, 이렇게 운동해주면서, 오, 줄넘기도 될 것 같은데, 오, 이야, 이러다가 어깨 다칠 것 같네요. <laughs> 뭐 이런 선물? 네, 큰 거 아닌 것 같은데 은근 또 이렇게 받으면 또 기분이 좋잖아요. 선물이란 게 값어치를 떠나서 네, 이렇게 조그만 거라도 그렇게 크게 값어치는 환산으로 돈으로 해도 그렇게 크게 받으면 또 기분이 좋잖아요. 음. 장기 고객이 또 이런 혜택을 또 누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네요. 어떻게 보셨나요? 그렇게 값 비싼 건 아니지만 <laughs> 값 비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또 이제 받는 기분이 좀 다르잖아요. 어, 또 이게, 이게 무슨 뭐 비닐봉지 같냐? 네, 이런 형태의 릴리즈 볼도 받고, 그 다음에 어, hand exercise 손가락에 넣고 손가락이 그, 그 힘을 으, 근데 이게 벌어지질 않아. 이런 데도 재미난, 응? 이렇게 쭈쭈쭈. 솔직히 한 자세로 계속 일정하게 있으면 어, 없던 담도 막 오고 막 그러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잠깐이나마 짧은 시간 내에 단 십 분이라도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어, 생기, 어, 여기 생기 키트라고 하는구나. 어, 이런 생기 키트 하나 갖고 있으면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은. 어, 차라리 통신요금이나 많이 할인해 주지.
<laughs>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아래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만나보는 스마트헬스 충스가 되겠습니다. 바이바이. 따끈따끈한 샤오미 미밴드 사부터 해가지고 갤럭시 핏 이, 그 다음에 갤럭시 핏이 이렇게 되겠는데.